안녕하십니까. 돌을 아십니까 입니다. 오늘은 돌에 관련된 이야기와는 조금 다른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낸 책 중에서 마인크래프트 암석과 광물 바로 알기라는 책이 있습니다. 예, 바로 이 책인데요. 마인크래프트 암석과 광물 바로 알기, 이 책은 이천십오 년에 출간되었는데, 어, 이 책을 제가 전자책을 만들어 가지고 아마존에서 팔아볼까 하는 생각으로 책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어, 세로 표지를 이렇게 영어로 Learn about Minecraft Rocks and Minerals 해가지고 만들었고요. 저 밑에는 저 저자 이름으로 가명을 썼습니다. 그리고 그 책의 내지를 이렇게 영어로 다 만들었는데, 이 영어로 만드는 데는 구글 번역을 이용하여서 다 하였죠. 그리고 조금 어색한 부분이 있을까 싶어 가지고 한번 제가 봤는데, 어, 구글 번역한 것이 거의 뭐 틀린 것이 없어 가지고 그대로 해가지고 일단 페이지를 만들었습니다. 어, 왜 이렇게 아래 한글로 안하고 이 마이크로소프트 워드를 가지고 만들었는가 하면은, 음, 아마존 킨들의 전자책을 내기 위해서는 이렇게 워드로 만들어진 파일을 가지고 작업을 해야 된다는 소리를 들었고, 여러 유튜버들, 어, 킨들에 어떻게 전자책 올리는가를, 어, 확인해 보니까 모두가 워드로 만든 파일 가지고 작업을 해야 된다, 이렇게 해서 일단은 만들었습니다. 아마존의 전자책을 내기 위해서 먼저 사전 작업이 필요했었는데, 저는 아마존의 케이디피에 미리 가입이 되어 있었고, 다음으로 세금 신고하는 화면입니다. 첫 번째 메뉴에서 개인이니까 individual을 누르고, 두 번째는 미국 시민이 아니니까 no를 누릅니다. 세 번째도 no를 누르고, 선택에는 한국을 찾아서 누릅니다. 다음으로 주소가 나타나는데 그대로 두시면 되고, 세금 지불자의 정보를 적으라는데 여기에는 한국인이니까 한국의 주민, 주민등록번호를 넣으면 됩니다. 넣은 다음에 노란색 버튼을 누르고 또 한 번 더 노란색 버튼을 누르면 다음 화면으로 넘어갑니다. 체크한 다음에 시그너처에 여러분의 이름을 적으면 되겠죠. 저는 저 이름을 적었습니다. 기부에 노란색 버튼을 누르죠. 이름이 잘못되었다고 나옵니다. 어, 가입할 때 넣었던 이름대로 다시 수정을 해서 넣으니까 됩니다. 어, 다시 노란 버튼을 누르니까 화면이 바뀌면서 정당하다고 나오죠. 또 한 번 노란 버튼을 누릅니다. 다음으로는 저자 정보를 기록합니다. 제일 위에는 individual로 하고 두 번째로는 출판사 이름을 적는데 저는 어, Fun Encounter라는 닉네임 출판사를 넣었습니다. 다음 나오는 Getting Paid가 어떻게 돈을 받을 것인가에 대한 정보니까 가장 중요하겠죠. 그 다음 보이는 Tax Information, 여기도 일단 건너뛰고 밑에 노란색 버튼 Save를 누릅니다. 이 부분의 정보가 필요하신 분은 어, 다른 유튜브의 영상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화면 위의 Direct Publishing을 누르면 이제 만든 전자책을 올릴 수 있는 창이 나타납니다. Create를 누르니 다음과 같이 바뀌었습니다. 왼쪽의 Kindle e-book을 누릅니다. 언어는 영어로 놔두고 그 다음에 Book Title에는 책 제목과 부제목을 적습니다. 어, 책 제목과 부제목은 미리 준비해 두는 것이 좋을 겁니다. 저는 워드 파일로 미리 킨들에 들어갈 수 있는 문구들을 만들어 두었습니다. 그 다음에 시리즈하고 edition number는 그대로 비워두시면 되고요. 저자 이름을 넣는데 first name, last name에 다 내용을 넣어야 됩니다. 저는 어, 필명을 사용할 거라 해서 생각해 가지고 first name에만 입력을 시켰더니만 어, 계속해서 last name에 이름을 넣으라 해가지고 결국 last name에는 제 성을 넣었습니다. 혼자 만드는 전자책이어서 contributor에는 비워두고 그 다음에 description에 미리 준비한 내용들을 영어로 된 것들을 그대로 따서 옮겨 넣었습니다. 그 상태에서 몇몇 자구들을 수정을 하고 description의 내용을 만드는 데 있어 가지고 어, 챗지피티의 도움을 받았습니다. 챗지피티에 들어가 가지고 어, 전 연령대로 마인크래프트에 나오는 어, 지질학적인 아이템들을 재미있게 학습할 수 있는 그런 전자책을 만들려고 하는데 그것을 어, 소개할 수 있는 그런 자료를 한번 만들어줘 했더니 아주 좋은 어, 문구를 챗지피티가 만들어 주었습니다. 다음은 저작권인데 제가 소유하고 있으므로 위에 내가 소유하고 있다 I own을 치고 다음에는 선정적인 내용이 들어있는가 이런 것인데 no 치고 Primary Marketplace에는 그대로 둡니다. 그 다음에 카테고리를 정합니다. 이 부분은 책의 성격을 가늠할 수 있는 영, 영역을 정하는 것이니까 어, 보시고 이 책에 적합한 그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 영역을 세 개까지 정할 수 있, 있군요. 언제든지 수정 가능하니까 쭉 살펴보시고 잘못 선택한 것은 또 X 치고 다른 걸 선택하시고 하면 됩니다.
다 선택이 되었으면 또 노란 버튼을 누릅니다. 다음은 일곱 개의 키워드를 넣습니다. 이 키워드는 어떻게 넣느냐에 따라 가지고 내가 만든 책이 상위에 노출될 수 있느냐 없느냐 하는 것을 판가름하는 것인데, 어, 그에 대한 것도 다른 분의 영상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저에게 직접 문의하셔도 괜찮습니다. 일곱 개의 키워드를 다 넣으면 다음으로 넘어갑니다. Save and Continue를 눌렀는데 여기서 아까 앞에 얘기했던 저자 이름 문제에서 스톱이 되었습니다. 한참을 애를 먹었는데 결국은 First Name, Second Name의 이름을 다 넣어야 되는 것이었습니다. 이리저리 찾아보다가 결국은 제대로 된 이름을 넣으니까 다음 페이지로 넘어갔습니다. First Name은 저희 필명을 넣었고 Last Name에는 저희 성을 넣었습니다. 다음에는 제가 만든 전자책을 업로드할 장면입니다. 위에 manuscript는 내용 부분이고 두 번째 영역이 책의 표지를 넣는 것입니다. 책의 내용 부분 파일과 표지 부분 파일이 미리 준비되어 있어야 되겠죠. 파일을 선택하여 업로드를 합니다. 표지까지 업로드 하는데 표지는 아마존 킨들에서 만들어주는 표지가 있고 본인이 만든 것을 업로드할 수도 있습니다. 저는 제가 만든 파일을 업로드, 업로드하는 것을 선택했습니다. 표지 업로드 화면에서 위에 것이 아마존에서 만들어주는 것, 그리고 밑에 것이 본인의 어, 자작 표지인데 밑에 걸 눌러야 됩니다. 그런데 저는 위에 걸 눌러가지고 한 번 더 어, 밑에 걸 누르게 되었죠. 표지까지 업로드 되면 이 파일이 만들 때 에이아이가 만든 것이냐를 묻습니다. 어, no를 하고요. 그 다음에는 미리 보기를 하는 항목입니다. 미리 보기를 누르니까 한 일 분 정도 시간이 지난 다음에 어, 화면이 바뀌었는데 한 개의 에러가 있답니다. 잘못된 것은 스펠링 한 개가 틀렸다는데 어, 찾아보니까 뭐 그거 무시할 수 있는 정도라서 무시하기로 했습니다. 다시 미리 보기를 누르니까 어, 제가 만든 전자책이 화면에 나타납니다. 오른쪽 위에 퀄리티 이슈 해가지고 역시 스펠링 한 개가 틀렸다 나오는데 무시하기로 했으니까 넘어갑니다. 화면을 한 페이지 한 페이지 넘겨보았습니다. 제가 마이크로소프트 워드에 만든 것과는 약간씩 차이는 나지만은 뭐 이 정도는 어, 무시해도 될 정도라 생각할 정도로 잘 나왔기에 그냥 어, 이대로 출판을 하기로 생각했습니다.
또 다른 문제가 없는가 어, 뒤로 가서 한 번 더 살펴봅니다. 또 노란 경고 표시가 있죠. Missing Table of Contents 해가지고 떴는데 저것을 확인해 봐야겠습니다. 밑에 푸른색 링크를 클릭을 하니까 다음 페이지 넘어가네요. 어, 그리고 어찌어찌 해야 된다는 말이 나오는데 밑에 검은색 일 번, 이 번, 삼 번 번호 적힌 저것이 해법입니다. Kindle Create를 눌러가지고 파일을 다운받아 가지고 어, 새로운 작업을 해야 되네요. 왜 이런 문제가 생겼는가 하니까 어, 파일은 제대로 올라갔는데 파일의 목록화가 이루어지지 않은 것입니다. 이 목록화 작업을 해서 제대로 된 파일을 만들어야 된다는데 그 작업이 안 돼 있기 때문에 문제가 생겼고, 이 Kindle Create라는 프로그램을 다운받아 가지고 거기서 다 작업을 한, 하면은 이 문제는 해결된다는 것입니다. 다음에 전자책을 만들어서 이 킨들에 올릴 때는 어, 이와 같은 혼선을 피할 수 있겠죠. 먼저 이 Kindle Create에서 파일을 만들어 가지고 그 만든 파일을 그대로 올려버리면 이중으로 일을 할 필요가 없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아무튼 저는 오늘 이 작업을 처음 하기 때문에 이와 같은 혼선이 생겼습니다. 파일이 다 다운되고 열기를 누릅니다. 프로그램 사용 동의를 하고 알맞은 위치에다가 이 프로그램을 저장합니다. 저장이 끝나고 어, 프로그램이 실행되면 Kindle Creator를 시작할 수 있죠. 어, 사용법을 잘 몰라서 또 한참을 헤맸는데요. 어, 저 위에 있는 플러스 표시 있는 거 있죠. Create New 돼 있는 저것을 어, 눌렀어야 되는데 딴 데를 한참 돌아봤습니다. 내용을 한참 읽어보다가 아 그럼 유튜브에서 한번 찾아보자 해가지고 유튜브에서 전자책을 킨들에 만든 사례를 찾아보니까 어, 좋은 자료가 있었습니다. 앞부분은 영어로 된 전자책을 만들기 위해서 어떻게 번역을 하고 하는 전자책 만드는 데 이야기가 있었고요. 어, 중간부터는 이 전자책 만든 것을 킨들에 등록하는 방법인데 제가 앞에 했던 것을 그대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Kindle Create 사용법이 나오기에 이 부분을 다시 한번 본 다음에 어, 저도 그 작업을 했습니다. 제 컴퓨터의 바탕화면에 Kindle Create 아이콘이 있죠. 예, 그것을 눌러서 예, Kindle Creator를 실행시켰습니다. 다시 한번 공부하여 보니 위에 Create New 누를 필요 없이 어, 오른쪽 제일 밑에 보면 Choose라는 파란색 표시 있죠. 저게 파일을 선택하는 곳입니다.
그리고 제가 만든 파일을 선택을 합니다. 그러면 파일을 읽어드리는 시간이 좀 걸립니다. 자, 제가 만든 파일이 나타났죠. 여기서 이제 목록화 작업을 시작해야 됩니다. 처음 사용하는 프로그램이다 보니까 조금 처음에는 헷갈리고 뭐 어렵게 느껴졌지만 금방 익숙해져 가지고 파일의 목록화 작업을 마칠 수 있었고 했는데, 원래 마이크로소프트 워드에 만들었을 때 그 의도와는 좀 다르게 만들어지긴 했지만은 그냥 무난해서 일단 어 여기서 수정한 것을 그대로 쓰기로 했습니다. 오른쪽에서 chapter title 등 작업을 하면은 왼쪽에 칸마다 하나씩 생기면서 목록화 되는 것이 보이죠. 목록화 작업을 다 마치면 다른 디테일한 부분, 예를 들어서 글자 크기라든지 이런 것도 다 조정할 수 있는데 어 약간만 조정하고 어 수정을 마치기로 하였습니다. 그런 다음 위에 나타나는 노란 칸에 저장을 누르면 됩니다. 저장은 새로운 폴더에 저장이 되죠. 폴더 안에 book underbar 일이라는 파일이 새로 생성되어 있습니다. 저 파일입니다. 이제는 저 파일을 새로 업로드 해 보겠습니다. 다시 노란 버튼을 눌러서 업로드를 합니다. 잠시 시간이 지나고 성공했죠. 이젠 경고 표시가 보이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아이에스비엔은 그냥 무시하고 노란색 버튼 Save and Continue를 누릅니다. 뭐가 또 어, 경고가 떴는데, 아, 뭔가 아, 컨펌 해달라는 이야기군요. 컨펌 합니다. 노란색 박스에 경고 표시되어 있고 거기에 어, 컨펌 클릭하는 거 있죠. 그 자리에다 클릭하면 됩니다. 저장이 되고 화면이 바뀌면 그 다음은 이제 가격을 넣는 항목이 나타납니다. 제일 위는 그대로 두시고요. 두 번째는 territory는 어, 전 세계 제일 첫 번째 글, 어, 표시되어 있죠. 그대로 놔두시고 어, primary marketplace는 그것도 그대로 놔두십니다. 아마존 닷컴 이게 전 세계를 어, 커버하는 것입니다. 어, 그리고 저는 책값을 구 점 구구 달러로 했습니다. 어, 십 달러가 넘으면 저자에게 어, 삼십오 퍼센트가 들어오고 십 달러 미만이면 칠십 퍼센트를 저자가 인세를 받게 됩니다. 그래서 가장 십 달러 이하인 구 점 구구 달러로 가격을 책정했습니다. 자, 화면에 Congratulation 떴죠. 드디어 저희 전자책이 아마존 킨들에 출시가 되었습니다. 누군가에게는 도움이 될까 싶은 생각에서 어, 아마존 킨들의 전자책을 만들어서 출판하는 방법을 영상으로 어, 거칠게 찍어서 올려봤습니다. 누군가에게는 도움이 되었으면 싶습니다. 그리고 이 책이 많이 팔린다면 저에게도 어, 도움이 되겠죠. 이상으로 어, 저희 아마존 킨들 전자책 만들어 출판하기 도전기를 어, 마치겠습니다.